샬롬, 창세기 46장입니다. ויסע ישראל וכל אשר לו ויבוא באר שבע ויזבח זבחים לאלוהי אביו יצחק. ויסעו 거기서 떠나 이동했습니다. נסע 동사죠. 이스라엘이 이동했습니다. וכל אשר לו 그리고 그의 모든 그에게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그리고 יבוא באר שבע 브엘세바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יזבח זבחים 희생 제사를 드렸습니다. לאלוהי אביו יצחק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습니다. 2절입니다. ויאמר אלוהים לישראל במראות הלילה ויאמר יעקב יעקב ויאמר הנני. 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밤에 환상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야곱아 ויאמר 그가 말했습니다. הנני 내가 여기 있습니다. 3절입니다. ויאמר אנוכי האל אלוהי אביך אל תירא מרדה מצרימה כי לגוי גדול אשימך שם. 내가 나는 אנוכי 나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다. 그죠? 난 그 하나님, 이게 엘이 이제 두 번 들었으니까 나는 그 하나님 곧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다. אל תירא 무서워하지 말라. מרדה ירד 동사의 분사형이 되죠. מצרימה 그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כי 왜냐하면 לגוי גדול אשימך שם 거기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4절입니다. אנוכי ארד עמך מצרימה ואנוכי אעלך גם עלה ויוסף ישית ידו על עיניך. 내가 너와 함께 내려가겠다. 이집트로. 그리고 ואנוכי 내가 אעלך גם עלה 너를 올라오게 할 것이다. 또한 그리고 요셉이 ישית שית가 이제 두다 put이거든요. ידו 그의 손을 על עיניך 네 눈에 둘 것이다. 그러니까 그 장래를 이제 요셉이 집례할 거다 이거죠. 5절입니다. ויקם יעקב מבאר שבע וייסעו בני ישראל את יעקב אביהם ואת טפם ואת נשיהם והעגלות אשר שלח פרעה לשאת אותו.
야곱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브엘사바로부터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יישאו בני ישראל את יעקב. 이스라엘은 <clears throat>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그죠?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들었습니다. את 야곱을, 그의 아버지 야곱을, 그리고 את טפם, טפם, 그의 아이들을, 그리고 그의 아내들을 ועגלות אשר שלח פרעה, 파라오가 보낸 수레들에 실었습니다. 태웠습니다. 그렇겠죠? לשאת אותו. 그래서 이 לשאת는 이 파라오가 보낸 수레, 어떤 수레죠? לשאת אותו, 그를 태우라고 보낸 수레에 그 야곱의 아들들이 야곱과 <clears throat> 그리고 야곱의 그 자신의 아들들과 자녀들, 아이들과 그리고 그 아내들을 태웠다는 것이죠. 6절입니다. ויקחו את מקניהם ואת רכושם אשר רכשו בארץ כנען ויבואו מצרימה יעקב וכל זרעו איתו. 취했습니다. מקניהם, 그들의 가축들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רכושם, 그들의 소유물을 취했습니다. אשר רכשו בארץ כנען, 가나안 땅에서 얻은 벌은 그 소유물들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יבואו מצרימה, 그리고 이집트로 들어갔습니다. 야곱과 וכל זרעו, 그의 모든 씨앗들이 그와 함께 들어갔습니다. 7절입니다. בניו ובני בניו איתו ובנותיו ובנות בניו וכל זרעו הביא איתו מצרימה. 아, 이게 참 문맥이 참 어렵죠. 그의 아들과 그리고 그의 아들의 아들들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의 아들들과 그리고 그의 딸들과 그리고 그의 아들의 딸들과 그리고 그의 자손 모두를 그가 데리고 이집트로 들어갔습니다. 함께 데리고 이집트로 들어갔습니다. 8절입니다. ואלה שמות בני ישראל הבאים מצרימה יעקב ובניו בכור יעקב ראובן. 이들은 이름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들입니다.
הבאים 여기 정관사 하죠. הבאים מצרימה 이집트로 들어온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들입니다. 이것은요, 야곱과 그리고 그의 아들들 장자 야곱의 장자 루벤과 9절입니다. ובני ראובן 하노크 우 팔루 베 헤츠론 베 카르미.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루벤의 아들들 곧 하녹과 팔루와 헤츠론과 카르미가 있고 10절입니다. ובני שמעון 예무엘 וימין ואוהד ויכין וצוחר ושאול בן הכנענית. 그리고 시몬의 아들들은 예무엘, 야민과 오하드 그리고 야킨 그리고 소아르과 샤울 그리고 케나니트의 아들 샤울이 있습니다. 네, 카나안 여자의 아들 사울. 자, 이렇게 표현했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11절입니다. ובני לוי גרשון קהת ומררי. 그리고 12절입니다. ובני יהודה 에르 וא오난 ושלח ופרץ וצרח וימת 에르 וא오난 בארץ כנען ויהיו בני פרץ 헤츠론 וחמול. 유다의 아들들은 엘과 오난과 셀라가 있는데 셀라와 페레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짜라흐 설정했습니다. וימת 에르, 에르는 그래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오난 בארץ כנען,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그죠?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습니다. 에르와 오난이 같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יהיו בני פרץ, 페레스의 아들들은 헤스론과 하물이 있습니다. 13절입니다. ובני יששכר תולע ופועה ויואב 요브 וש므론. 잇사갈의 아들들은 톨라와 푸아가 그리고 요압과 시므론이 있습니다. 14절입니다. ובני זבולון סרד ואלון ויחלאל. 스불론의 아들들은 세레드와 엘론과 야흘레엘이 있습니다. 15절입니다. אלה בני לאה אשר ילדה ליעקב בפדן ארם ואת דינה בנו כל נפש בניו ובנותיו שלושים ושלושים שלוש.
이들은 레아의 아들들로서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아들들입니다. בפדן 아람에서 그리고 את דינה, 디나와 그의 딸 디나와 כל נפש, 그죠? כל נפש בניו, 그의 모든 아들들과 그리고 딸들 모두 33명입니다. 33명입니다. 그 레아가 이제 자손들이 이제 33명이라는 얘기죠. 16절입니다. ובני גד ציפיון והחגי שוני ואצבון ערי וארודי ואראלי. 그리고 갓의 자녀들은 치프온과 그 다음에 학기와 그 다음에 슈니와 그 다음에 에츠본, 슈니와 에츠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르엘리가 있습니다. 17절입니다. ובני אשר ימנע ואישווה ואישוי ובריעה ושלח אחותם ובני בריעה 헤베르 우말키엘. 자, 말키엘까지 있죠. 17절까지 있죠. 예, 그렇습니다. 아셸의 아들인 임나와 이시비와 그리고 이시비와 베리아와 그 다음에 그들의 누이 베리아와 셸라흐 아코탐 그들의 누이 세라와 그 다음에 베리아의 아들들인 헤베르와 말키엘이 있습니다. 18절입니다. אלה בני צלפה אשר נתן לבן ללאה בתו ותלד את אלה ליעקב שש עשרה נפש. 그리고 이들은 칠바의 아들들입니다. 그 라반이 레아에게 준 칠바의 아들들입니다. 그리고 그의 딸들입니다. ותלד את אלה 이들을 낳습니다. 야곱에게 이들을 낳습니다. שש עשר נפש 16명을 낳습니다. 아들, 이들 중 16명을 낳습니다. 그녀는 야곱에게 이들 16명을 낳습니다. 와, 많이 낳네요.
19절입니다. ובני רחל אשת יעקב יוסף ובנימין. 라헬의 아들들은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 있습니다. 20절입니다. ויולד ליוסף בארץ מצרים אשר ילדה לו אסנת בת פוטיפרע כהן און את מנשה. 여기까지만 할게요. ויולד ליוסף בארץ מצרים 이집트 땅에서 요셉에게 태어난 그리고 태어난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אשר ילדה לו אסנת בת פוטיפרע כהן און. 온 땅의 제사장의 포티페라의 딸 아스낫은 요셉에게 아이들을 낳았습니다. 곧 את מנשה, 므낫세와 ואת אפרים, 에브라임을 낳았습니다. 21절입니다. ובני בנימין בלע ובכר ואשבל גרא ונעמן אחי וראש מופים והופים וארד. 예, 이렇게 되죠. 사람들의 이름이 참 어렵네요. 베냐민의 아들들인 벨라와 베케르와 아슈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그리고 에히와 로시와 그리고 무핌과 그 다음에 후핌과 그리고 아레드가 있습니다. 아레드, 아르드, 아르드, 아레드. 아르드가 있습니다. 22절입니다. אלה בני רחל אשר יולד ליעקב כל נפש 14. 이들은 라헬의 아들들입니다. 야곱에게 낳아진 아들들입니다. כל נפש 모두 14 14명입니다. 23절입니다. ובני דן 후샴. 단의 아들들은 후샴이 있습니다. 25 후샴이 있습니다. 그리고 24절입니다. ובני נפתלי יחצאל וגוני ויצר ושולם. 납달리 아들들은 야스엘과 그리고 고니와 구니와 그리고 예제르와 실렘이 있습니다. 25절입니다. אלה בני בלהה אשר נתן לבן לרחל בתו ותלד את אלה ליעקב כל נפש שבעה. 이들은 빌하의 아들들로서 라반이 라헬에게 준 빌하의 아들들로서 그녀는 낳았습니다. 이 아들들을 낳았습니다. 야곱에게 낳았습니다. 그들 모두가 일곱입니다. 26절입니다. כל הנפש הבא ליעקב מצרימה יוצא ירכו.
ילכו מלבד נשי בני יעקב כל נפש 66. 아, 이게 조금 어려운데요. <clears throat> 야곱과 모든 사람들 ליעקב, 야곱에게 이집트로 야곱과 함께 이집트로 들어간 모든 사람들은 그의 허벅지에서 나온, 이 개역개정은 몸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의 허벅지에서 나온 그 나온 사람들로서 מלבד, 이건 뭐뭐 외거든요. Except예요. 뭐뭐 외. מלבד נשי בני יעקב, 야곱의 아들들의 아내들 외에 모두 66명이다 입니다. ובני יוסף אשר יולדו לו במצרים נפש שניים כל הנפש לבית יעקב הבא מצרימה 70. 요셉의 아들들은 אשר יולדו לו במצרים, 야곱에게 이집트에서 그에게 태어난 요셉의 아들들은 שניים 두 명으로서 모든 사람들이 לבית יעקב, 야곱의 사람들로서 모든 사람들이 הבא מצרימה 70, 이집트에 들어간 야곱의 사람들은 모두 70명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아들 2명, 그리고 어떻게 70명이 되지? 잠깐만. 요셉의 아들 2명, 그리고 요셉. 그러면 69명이 돼야 되는데. 아무튼, 예. <laughs> 한 명이 비네요. <laughs> 어디 있는 거야, 한 명. 자, 28절입니다. ואת יהודה שלח לפניו אל יוסף להורות לפניו גושנה ויבואו ארצה גושן. 요셉은 보냈습니다. 유다를 보냈습니다. לפניו 그들의 앞서 보냈습니다. 그죠? 아, 요셉에게 보낸 게 아니고 그는 보냈습니다. 유다를. 그리고 그들의 앞서서 요셉에게로 보냈습니다. להורות, הורות 이게 이제 그 인도하기 위함이거든요. לפניו 그에 앞서, 그리고 고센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유다를 먼저 보낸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들어갔습니다. ארצה גושן, 고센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הורות는 이제 히필 형태로 ירה, ירה 동사의 히필 형태입니다. 인도하다, 가르치다 입니다.
29절입니다. ויאסור יאסור יוסף מרכבתו ויעל לקראת ישראל אביו גושנה וירא אליו ויפול על צווארו ויבך על צווארו עוד. יאסור אסר 동사가 이제 묶다, 결박하다거든요. 그래서 יאסור 요셉은 그 병거에 그의 병거를 그 묶었습니다. 그리고 יעל לקראת ישראל 이스라엘을 부르기 위해 올라탔습니다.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부르기 위해 올라탔습니다. 고센으로 부르기 위해 올라탔습니다. 아, 고센으로 부르기 아니고 고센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יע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ירא ירא가 이제 니팔 형태거든요. <clears throat> 보여지다. 그리고 그에게 보여지자, 그가 그에게 보여지자, 이렇게 표현하네요. 아버지를 보자가 아니고 아버지에게 자기를 보이자, יפול על צווארו 내려서 그의 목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리고 יבך 울었습니다. על צווארו 다시 목 위로 울었습니다. 30절입니다. ויאמר ישראל אל יוסף אמותה הפעם אחרי ראותי את פניך כי עודך חי. 이스라엘이 말하기를 요셉에게 말하기를 אמותה הפעם אחרי ראותי 내가 너를 본 이후로 다시 죽어도 된다. את פניך 내 얼굴을 보았으니 כי עודך חי 네가 여전히 살아있으니. 31절입니다. ויאמר יוסף אל אחיו ואל בית אביו אעלה ואגידה לפרעה ויאמר אליו אחי ובית אבי אשר בארץ כנען באו אלי. 요셉이 그의 형제에게 그리고 그의 아버지 집들에게 말하기를 אעלה אעלה 내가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אגיד נגד 동사죠. 말하다, 전하다입니다. לפרעה 파라오에게 전하게 하겠습니다. יאמר אלי 그에게 말하기를 אחי 내 형제들과 그리고 내 아버지의 집이 אשר בארץ כנען 가나안 땅에 있는 내 아버지의 집 권속들이 באו אלי 내게로 왔습니다. 32절입니다. והאנשים רועי צאן כי אנשי מקנה היו וצאנם ובקרם וכל אשר להם הביאו. 그 사람들은 양을 치는 목자들입니다. 그래서 어딨죠? האנשים 그 사람들은 양을 치는 목자들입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그죠? 왜냐하면 그들은 가축을 돌보는 사람입니다. 참으로. 그리고 돌보는 사람들입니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든 양떼와 소떼와 모든 것들이 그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들에게 있는 להם이고요. 그들에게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33절입니다. והיה כי יקרא לכם פרעה ואמר מה מעשיכם. 이 파라오가 묻는 거예요. 아, 그쵸? היה כי יקרא לכם פרעה. 파라오가 당신들을 부르게 되었을 때에 ואמר מה מעשיכם, 너희들이 하는 일이 무엇이냐 물을 것이라고 물을 것입니다. 말할 겁니다. 34절입니다. ואמרתם אנשי מקנה היו עבדך מנעורינו ועד עתה גם <clears throat> אנחנו גם אבותינו בעבור תשבו בארץ גושן כי תועבת מצרים כל רועה צאן. 그렇게 되면 ואמרתם אנשי מקנה, 당신들은 말하십시오. 우리들은 가축을 돌보는 사람들입니다. 당신의 종들은 가축을 돌보는 사람들입니다. נעורינו, 우리의 어렸을 때부터 ועד עתה 이제까지 גם 또한 אנחנו 우리들은 גם אבותינו 우리들의 아버지 조상 때도 그랬습니다. בעבור תשבו בארץ גושן. 그러면 그로 말미암아 그로 인해서 당신들은 고센 땅에 있게 될 것입니다. כי 왜냐하면 תועבות מצרים 이집트 사람들에게 가증합니다. כל רועה צאן 저 뭐죠? 가축을 목자는 가축을 보는 모든 사람은 이집트 사람들에게 가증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